안녕하세요. 다원수학의 김경아입니다. 오늘은 겨울방학 동안에 예비 고2 친구들이 어떤 수업을 하게 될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수업 시간부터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수업 시간은 수요일, 일요일 일주일 두 번 진행이 되고 시간은 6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개별 클리닉이 진행이 되는데 이 개별 클리닉 시간은 textbook을 완료해야 하고 당일 테스트 오답까지 완료를 한 후에 그리고 개별 과제 체크까지 받고 귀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매 시간마다 수업 영상이 제공이 될 거예요. 이 수업 영상 같은 경우는 결석한 친구들 아니면 또는 그날 수업을 들었지만 그날 수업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나 놓친 부분이 있었을 때 혼자서 잘 복습을 하기 위해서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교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교재 같은 경우는 자체 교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자체 교재는 시중 문제집 그리고 내신 기출 문제들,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 중에서 우수한 문제들을 선별을 해서 만든 교재가 되겠고요. 그리고 저기 써 있는 것처럼 제가 만든 교재는, 제가 쓰는 교재는 스텝 1, 2, 3, 세 개의 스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텝 1 같은 경우는 개념 다지기, 기본 유형, 그리고 스텝 2는 실력 다지기, 심화 유형, 스텝 3는 약점 극복하기, 발전 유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단원에서 그날 배운 내용들을 스텝 1, 2, 3로 나눠서 세 단계의 난이도로 수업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는 개념 설명을 하고 개념 유형의 문제를 일부를 풀어주고 스텝 2와 스텝 3의 문제 위주로 풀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이제 처음 보는 친구거나 아니면 선행을 전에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이 들을 수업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스텝 2, 3 문제를 풀기에는 버거울 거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제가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고 기본 유형들 문제를 풀이를 해준 후에 스텝 2, 3는 수업 시간에 저와 함께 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이 끝난 후에 클리닉 시간에 이제 남아서 스텝 1 문제들, 남은 문제들을 다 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수업의 목표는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지금 바로 3월 달부터 수1에 대한 내신 대비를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을 굉장히 알차게 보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수업 대상이 처음 배우거나 한번 선행을 했는데 잘 기억이 나지 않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빨리 열심히 달릴 수밖에 없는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매 수업 시간마다 그날 수업했던 내용들을 완벽하게 복습을 하고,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그리고 집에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남아서 그날 수업 textbook을 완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통적으로 나가는 자체 교재 textbook과 워크북이 말고도 이제 시중 문제집을 하나씩을 풀 거예요. 이 시중 문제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마다 다 다른 문제집을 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마다 그 수업을 따라오고 있는 속도가 다르고 성취도가 다르기 때문에 수업을 충분히 잘 따라오고 있는 학생들은 조금 더 어려운 문제집을, 그리고 수업이 조금 버겁다 싶은 친구들은 그 수업을 보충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조금 쉬운 문제집, 이렇게 아이들의 성취도에 따라서 개별 문제집을, 시중 문제집을 하나씩을 선정을 해서 따로 개별 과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닉 시간에 요 개별 문제집, 개별 과제까지도 체크를 하고 질문을 하는 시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매 시간마다 리뷰 테스트를 볼 거예요. 이제 이 리뷰 테스트는 지난 시간에 수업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그리고 지난 시간에 과제를 하면서 잘 복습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기 위한 리뷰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리뷰 테스트를 보고 나면 이 리뷰 테스트 문제들 중에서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만 제가 풀이를 해줄 거고, 그렇지 않은 나머지 평이한 문제들을 틀린 것들은 수업이 끝나고 클리닉 시간에 남아서 스스로 오답을 할 수 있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오답을 할 수 없는 부분들에서는 제가 개념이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 부분은 조금 더 보충을 할 수 있도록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 오답 노트가 나갈 건데, 이 개별 오답 노트 같은 경우는 그 수업 시간에 나가는 textbook, 그리고 개별 과제, 그리고 리뷰 테스트 요런 것들을 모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아이들 개별적으로 오답 노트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내가 풀었던 모든 문제들에 대한 오답이 나갈 건데, 오답을 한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네, 그래서 오답 노트는 저도 어렸을 때부터 맨날 중요성을 듣고 이렇게 컸는데, 아이들이 스스로 이걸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면이 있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답 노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그 오답 노트에는 틀린 문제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유사 유형 아니면 같이 보면 좋을 문제들까지도 엮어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추가 과제로 개별 오답 노트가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리뷰 테스트를 보고 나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어머님들께 성적을 보내드려요. 그리고 성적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일주일 동안 우리 아이가 학원에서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뭐 예를 들면 숙제는 잘 해왔는지, 지각은 하지 않았는지, 수업 태도는 어땠는지, 컨디션은 어땠는지 등등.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성적과 함께 아이의 일주일 생활에 대해서 제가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에 진도는 어디까지 나갔고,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할 건지 같은 것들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 네, 이 부분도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 아이들이 학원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머님들이 가정에서는 또 어떻게 아이들이 지내고 있는지, 가정에서는 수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숙제가 버겁진 않은지 등등 아이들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정규반 커리를 한번 보시면 이제 이번 겨울방학 때 정규반에서는 수원 심화를 진행을 하게 돼요. 이제 뭐 제가 심화라고 써놓기는 했지만, 이게 내신 대비라서 심화라고 써놓기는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개념과 심화가 함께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념 한 바퀴 빠르게 돌고 한 번 더 돌면서 이제 심화까지 내신 대비까지 준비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특강으로는 수투 개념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신 대비를 하고 여름방학 땐 정규반에서 수투 심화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미적분 특강이 진행이 될 건데요. 이제 수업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다 드렸는데, 이야기를 다 했는데, 이제 2학년을 맞이하게 됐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왜냐하면 나의 수학 성적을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시기거든요. 솔직히 1학년 때는 수학을 성적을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수상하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부터 선행을 하면서 많이 해온 친구들이, 깊게 많이 여러 번 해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물론 수원 수투도 그렇긴 하지만 이제 이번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서 수원 2학년 올라가서 수원 수투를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학년 때 배우는 수원 수투 같은 경우에는 수능 시험 범위에 이제 명시가 되기 시작하는 파트들이죠. 그래서 2학년 때 배우는 수원 수투를 어떻게 배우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배우는 요 단계에서 어떻게 개념을 탄탄하게 잘 잡아놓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문제에 녹일 수 있는지 배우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을 알차게 잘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제는 단순히 내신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수학 공부를 하면서 수능 공부를 생각을 한다고, 수능 공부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도 많이 추울 텐데 춥다고 너무 웅크려 있지만 말고 저와 함께 열심히 적극적으로 공부해서 따뜻한 3월을 맞이하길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경아였습니다.